안녕하세요, 데이지입니다. 제가 감기에 걸려가지고 목소리가 조금 안 좋아요. <laughs> 저희 집 아기가 이번에 태어나서 처음 감기가 걸렸는데 제가 옆에서 같이 옮았습니다. <laughs> 그래도 첫 감기라서 그런지 열도 나고 후두염까지 와가지고 목소리도 안 나오고 하다가 지금은 좀 많이 좋아진 상태고요. 그래도 아직 약을 먹고 있습니다. 콧물이 멈추질 않아요. <laughs> 지금 자고 있는 틈을 타서 이렇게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. 제가 한 2주 정도를 못 온 것 같아요. 그래서 10월 정산으로 그냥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같이 오늘도 가계부를 보도록 하고요. 그리고 11월 예산은 제가 미리 짜놨어요. 그래서 첫째 주 예산만 같이 짜보도록 할게요. 그럼 한번 가계부 보러 가보실까요? 그래서 월요일부터 보면 하나로마트에서 할인이 고기 갈은 거 이유식을 지금 집에서 만들어주고 있거든요. 애기가 이앓이에다가 이때는 아직 감기가 오기 전이군요. 저희가 접종을 화요일날 가고 그 화요일날 다녀오고 나서 수요일부터 콧물이 좀 나기 시작했거든요. 그래서 월요일날 이앓이 때문에 밥을 잘 못 먹는 것 같아서 집에서 이유식을 해줬는데 너무 잘 먹더라고요. 그래서 집에서 고기 들어간 것도 한번 해줘 보려고 소고기 갈은 걸 샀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 이유식 재료를 현금으로 시장에서 재료를 구매를 했고요. 그리고 화요일 날에는 김, 도시락김 집에 떨어져가지고 이거 저렴하게 40개짜리 샀거든요. 네, 저렴하게 산 것 같아요. 그리고 메가커피, 할메가 커피가 갑자기 땡겨가지고 <laughs> 사다가 먹었고요. 기프티콘 남은 게 있어가지고 그거 사용하고 600원만 결제를 했습니다. 그리고 약국, 이날은 할인이 접종하러 다녔거든요. 인플루엔자 2차, 그러니까 독감 접종 2차를 맞아야 돼서 그거 갔다 오면서 약국에서 뭘 샀나요? 약국에서 뭘 샀네요. <laughs> 아마 뭐 상비약 같은 거 산 것 같아요. 그리고 기장쌀, 보리, 배, 그리고 요거는 이체를 했고, 이게 할인이는 얼마 안 먹는데 기장쌀만 조금 빼놓고, 그리고 저희 엄마랑 그리고 시댁에 요거를 좀 쌀이랑 보리가 저렴하게 잘 많이 팔길래 그래서 그냥 주머니라고 해야 되나요? 그 비닐 같은 데다 이만큼씩 담아놓고 10,000원에 팔더라고요. 그래서 구매해서 양가 집에 가져다 드렸고요. 배는 맛있어 보여서 먹으려고 샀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칫솔 생필품 구매했고요. 수요일 날에는 편의점 가서 갑자기 삼각김밥이 급 땡겨가지고 삼각김밥을 편의점에 택배 보내러 갔다가 사왔습니다. 그리고 문센 겨울학기 등록기간이어가지고 카드로 3개월 할부 또 긁어서 지금 할인 옷장이랑 이 할부 <laughs> 3개월 요거 같이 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목요일에는 이마트24, 저희 집 1층에 있던 편의점이 정리를 한다고 해가지고 거기서 좀 세일을 하는 것들 몇 가지 사왔습니다. 그리고 24일 무지출했고요. 25일 토요일에는 트레이더스를 가서 이거 체리청하고 남편이 그 버터 오징어인가요? 그것도 세일하길래 그거랑 저녁에 같이 먹자. 빔으로 요즘 저희가 주말에 그 나솔을 보고 있거든요. 나는 솔로. 재밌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주말에 낙이 되었습니다. 그때 먹을 버터 오징어 사서 먹었고요. 그리고 일요일에는 무지출을 했습니다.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. 월요일날 똑딱 결제를 해서 그 병원을 미리 선접수할 수 있는 그거라서 결제를 하고, 그리고 연결제밖에 안 돼서 취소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때는 접종 때문에 간 거라서 더 병원을 갈 일이 없을 것 같아서 이제 하루치만 결제를 한 거고요. 그리고 생수 떨어져서 구매를 했고, 화요일은 무지출하고 수요일날 이제 병원을 막 가기 시작했습니다. 이때부터 콧물이 나오기 시작해가지고요. 할인이 병원을 갔다가 그리고 약국에 마스크 사고 약도 짓고 그러고 다시 똑딱을 이날 결제를 했어요. <laughs> 그리고 목요일 날에는 편의점을 가고 병원도 가고 또 계속 갔습니다. 그리고 식빵, 거기 맛있는 데가 있어가지고 식빵도 사갖고 오고, 로켓프레시로 떡볶이가 떨어져서 떡볶이랑 그리고 15,000원을 구매를 해야 배송이 되기 때문에 양배추 채 썰은 거 샐러드 해 먹어보려고 그거랑 하여튼 금액에 맞춰서 이것저것 필요한 걸 산 것 같아요. 그리고 금요일 날은 다이소몰에서 겨울 그 바지가 신상이 나왔어요. 5,000원인데 생각보다 괜찮습니다. 그래서 집에서 이제 가까운 데 어디 가거나 할 때 입기가 좋아서 그거를 엄마랑 저랑 해가지고 샀어요. 그리고 털 조끼 같은 것도 있어서 그것도 샀는데 생각보다 꽤 괜찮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그거랑 물티슈 집에 떨어진 거랑 뭐 테이프 이런 거 해서 같이 구매를 했습니다. 이렇게 해서 네, 이번 주도 역시나 비용들은 마이너스가 난 데가 많아요. 그러나 예비비에서 많이 남았고 교통비에서도 남아있어서 다행히 전체 예산은 10월 달에 모든 금액을 정산을 해줬어요. 그랬더니 16만 6,705원이 남았고 저축은 16만 6천 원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바인더로 넘어가 볼게요. 네, 바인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잔액을 참 가지고 와야 되죠. 잔액 제가 미리 이렇게 찝어놨고요. 얼마인지 한번 세볼게요. 16만 6천 원 이렇게 돼 있고, 이 금액은 할부를 끊어놓은 게 있어가지고 목적에 좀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할부 이렇게 적어놨거든요. 한샘 11월 거 이제 나가야 되잖아요. 얘는 지금 모아놨어요. 그리고 겨울학기 문쌤 끄는 거 11만 원씩 모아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요거를 좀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. 11만 원. 이렇게 목적으로 다 들어가 버리네요. 그래도 마이너스가 안 난 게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 할인이 비용도 아직 남아있는 거 보면 대견해요. <laughs> 경조사도 있고 생필품 3만원. 생필품에 3만원이 있는데 여기에 2만원 더 넣어서 일단 5만원 채워 놓을게요. 생필품에 2만원. 건강. 요번에 아팠는데 예산에서 다 해결이 가능한 거라 다행히 5만원 그대로 남아있고요. 그리고 예비비도 목적에 있는 예비비는 아직 쓰지 않았어요. 그래서 15만원이 그대로 있어요. 나를 위한 금액이 이렇게 남아있어요, 여러분. 기특하죠? <laughs> 그래서 요번에 남은 36,000원. 36,000원은 어디다 넣어줄까요? 그래도 우리 하린이한테 들어갈 비용이 아직 많이 남았기 때문에 3만원? 3만원 넣고 잔돈도 좀 있네요. 이거 어때요? 그냥 36,000원 다 넣을게요.
네, 됐습니다. 이렇게 남은 잔액은 다 목적으로 들어갔습니다. 아, 예산 짜야죠? 정신이 이렇게 없네요. <laughs> 예산 짜야 되는데. 자, 1주차 예산 빵빵합니다. 1주차 예산 볼게요. 16 곱하기 5만원. 네, 이렇게 돼 있고 예산 한번 짜볼게요. 푸드. 요번 주가 1일부터 제가 9일까지 살아야 되더라고요. 첫째 주 식비 11만 5천원. 11만 5천원. 11만 5천원 넣어주고요. 그리고 생필품. 생필품은 3만 5천원. 이렇게 넣어줍니다. 계산기를 안 두드렸네요. 11만 5천원. 이게 3만 5천원. 그리고 건강 2만 5천원. 자, 그리고 어린이 비용의 한 달 예산입니다. 요거는 40만 원. 그리고 금액을 안 빼놨네요. 제가 빼고 5만 원. 교통비 5만 원. 제가 예산을 5만 원짜리 하나를 더 가지고 왔나 봐요. 하나 뺄게요. 어쩐지 금액이 많다 했어요. 80만 원 초반대였던 것 같은데 금액이 많다 했습니다. 제가 두 가지는 잔액을 왜 안 뺐나요? 20만 원 넣어줄게요. 예비비 20만 원.
하면 딱 맞습니다. 네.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예산까지 다 짜주었습니다. 그래도 이번 달은 좀 예산을 많이 남긴 것 같아요. 두 주는 계속 마이너스가 나가지고 넘기고 넘기고 했는데 다른 한 달 예산에서 이번에 특별한 지출이 많이 없어가지고 남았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이제 목적에다가 넣어줬는데 이 목적도 지금 할인이 물품을 또 살까 말까 하는 게 있어가지고 그거를 사게 되면은 할인이 목적이 또 탈탈 털릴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도 필요한 거 있으면은 살려고 또 모으는 게 목적 저축이니까요. 그래서 또 열심히 쓰고 다시 모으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자, 오늘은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. 우리 11월도 모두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 날씨가 갑자기 추워져서 옷 든든히 입고 다니시고 우리 건강한 모습으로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